여러분 안녕하세요. 듣는 동의보감 시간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열두 가지 비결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들이 꼭 해야 할 것들을 몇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머리카락을 자주 빗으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빗을까요? 빗만 가지고 빗을까요? 남자들도 주머니에다가 빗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군요. 이거 좀 이상하죠? 여자분들 빗 들고 다니는 것과 틀려나서 뭘로 빗을까요? 그냥 손가락으로 빗으십시오. 머리카락을 자꾸 손가락으로 빗을수록 두피가 자극되어 머리도 맑아지게 되고 머리카락도 잘 빠지지 않게 돼요. 아울러 또 윤이 나서 참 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얼굴을 자주 두드려라 이렇게 했습니다. 얼굴을 자주 만져라. 그러면 여자분들이야 화장할 때마다 그냥 두들기지만 남자분들이야 사실 세수하는 것 외에는 그렇게 얼굴을 만지는 경우가 매우 적습니다. 그런데 얼굴을 자꾸 만져주면 혈압, 동맥경화 이런 것의 치료를 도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서 못 견디는 분들은 코 바로 밑에 인지랑에서 홈이 파진 곳이 있죠. 그곳을 두 번째 손가락을 가지고 자주 문지르세요. 콧물 날 때 닦는 것처럼 자꾸 자꾸 거기를 문질러 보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효과가 금방 나타납니다. 이렇게 얼굴을 자꾸 문질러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눈을 자주 움직여라 이겁니다. 눈이 굉장히 피곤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눈을 가만히 쉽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눈을 감는 것이죠. 자, 요즘 인터넷으로 핸드폰 자주 보시죠. 검색하고 찾아보고 손에서 떼을 수 없을 정도로 틈틈이 궁금해서 검색하고 찾아보고 하는 시간이 너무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의 피로는 과거와 옛날과 엄격한 차이가 있을 정도로 피로도가 증가되고 있죠. 그러면 어떨까요? 눈을 감으시고 눈동자만 위아래 좌우로 또는 뱅글뱅글 한번 돌려보세요. 얼마나 시원합니까? 쉬는 동안에 잠깐만이라도 해보십시오. 아마 금방 눈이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귀를 자꾸 때리라는 것인데 그것은 귓볼을 자주 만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수라는 말이 있죠. 우리말로 귓볼이죠. 귓바퀴가 축 늘어져 부처님 귀처럼 되어야 장수한다고 그랬습니다. 귀와 장수와 무슨 관계가 있는 거죠? 왜 그러죠? 그것은 귀는 신장과 관계가 깊습니다. 그래서 귀가 잘 생긴 분들은 신장, 비뇨, 생식기 계통의 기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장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 번 귀를 자꾸 만져 주십시오. 그 다음 다섯 번째, 혀를 자꾸 입안에서 굴리세요. 자, 혀를 가지고 지금 한번 천장을, 위천장을 핥아 보세요. 그 다음 아래 잇몸을 한번 핥아 보세요. 그러면 침이 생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혀를 가지고 지금 한번 위천장을 핥아 보세요. 두세 번 핥아 보시고 그 다음은 아래 임, 아래, 아래 잇몸 쪽을 한번 핥아 보세요. 침이 생기죠. 타액은 회춘 비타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이 건강해질 수밖에 없고 소화가 잘 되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겠죠. 그 다음 여섯 번째로 치아를 자주 두드리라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고치법이라고 하는데 치아를 단련시키기 위해서죠. 치아를 딱딱 위아래로 조금씩 두드려주는 것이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한번 따라서 해 보십시오. 그 다음 일곱 번째, 침은 삼켜라 이겁니다. 결핏하면 침을 칙칙 내뱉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길가에 상대방한테 혐오감을 줄 수도 있죠. 그것보다도 이는 자기의 제일 중요한 보배를 지금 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침을 만들어서 침을 삼켜 보십시오. 여덟 번째는 탁한 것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담이 끓었습니다. 거래가 나왔습니다. 담이 끓고 거리가, 가래가 나왔을 때 이것을, 그것을 삼키시겠습니까? 아니죠. 탁한 것은 버리셔야 됩니다. 아홉 번째, 등은 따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오싹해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몸이 움츠러들죠. 오싹하다는 말을 씁니다.
온몸이 움츠러지면 그만큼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한여름에 더위를 이기겠다고 등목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시원합니까? 오들오들 떨리고 몸, 몸부림까지 칠 정도로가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갑자기 체열이 발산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등은 반드시 따뜻하게 해야 건강에 좋습니다. 여덟 번째, 가슴을 보호하라 했습니다. 갑옷을 입는 이유가 뭡니까? 가슴을 보호하는 거죠. 전쟁터에서 장군들이 갑옷을 입는 이유도 가슴을 보호하는 심장이 있기 때문에 가슴을 보호하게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가슴은 따뜻하게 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배를 자주 만지라는 것입니다. 소화가 잘 됩니다. 할머니가 내 손은 약손이다, 내 손은 약손이다 하시면서 손자, 손녀들을 배를 문지르면 아프던 배가 낫기도 했죠. 그런데 어떻게 문지르냐고요? 간단합니다. 문지르는데도 방법이 있겠죠. 명치부터 치골까지 위에서 아래로 쭉 문지르거나 아니면 시계 방향으로 문지르시면 됩니다. 우리 장기는 시계 돌아가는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막 문지르지 말고 명치부터 치골까지 위아래로, 그 다음에 시계 돌아가는 방향으로 배를 자꾸 문질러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 곡도는 안으로 끌어들이라 했습니다. 곡도라는 곳은 무엇입니까? 곡도는 항문입니다. 여러분, 항문에 힘을 주시고 안으로 끌어당겨 보십시오. 지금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어르신들은 체온기를 항문에 집어넣으라고 하면 헐렁헐렁해 빠집니다. 나이가 드실수록. 그런데 애들은 어떻습니까? 항문에다 체온기를 넣기가 어려울 정도로 항문에 힘이 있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곡도 항문을 안으로 끌어당겨 보십시오. 하루에 오십 회씩만 해보시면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죽은, 죽을 사람들은 항문에 힘이 빠져서 연, 힘이 빠져 열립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돌아가실 때 항문을 보고 아, 곧 있다가 돌아가시겠구나 하신답니다. 항문으로 돌아가실 때 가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바로 항문을 오므리듯이 당겨주는 연습을 자꾸 자꾸 해 보십시오. 이런 주의점들이 우리에게 할 일이 할 일들입니다. 오늘은 듣는 동의보감 건강을 지키는 열두 가지 비결을 읽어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